이재은 씨 아세요 혹시? 탤런트 여자. 1980년 2월 8일.
1980년. 참 삼재네. 삼재라도 이 사람은 좀 그래도 좀 복삼재네. 그러니까 돈을 못 벌진 않았어요. 돈을 못 벌진 않았는데 평생 내 돈은 내가 벌어도 내가 번 돈은 내 돈이 아니야. 다 남의 돈이야. 가지고 있는 돈은 다 남을 다 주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 주고만 살아야 되는 사주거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자기한테 조금 좋은 일이 조금 생겨서 자기 인생에서 그래도 조금 축복받은 애 조금 애는 될 수는 있어. 근데 팔자 자체가 이 조금 우리 같은 신팔자예요.
아, 이분이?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이쪽 가문이 많은 팔자라서 많이 빌고 살아야 돼. 안 그러면 계속 고생 많이 하고 힘들고 일도 안 되고 덕망도 없고 돈도 없고 이런 사주기 때문에 뭐 금전의 여력이나 돈의 여력이나 어떤 일의 여력이나 이런 게 없으신 분이라 조금은 사주 자체가 뭐 돈을 벌거나 금전을 벌거나 하는 거는 조금 그렇기는 한데, 그리고 혼자 살아야 돼.
아, 이분은?
남자에 대한 복은 없어. 그리고 남자가 있어도 남자는 애기 같은 남자, 동생 같은 남자, 그런 남자 만나 살아야지. 내가 의지가지 할라 그러잖아 남자한테. 그러면은 그냥 그거는 또 내가 또 당할 수밖에 없어. 믿으면 당해요. 팔자가요. 더러운 팔자예요.